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2023년 4월 25일입니다. 부활절 후 매일기도 시작합니다. 제자들에게 몸소 나타나시어 그들에게 새 힘을 주신 주님, 우리도 그 힘을 얻어 주님의 부활을 담대하게 선포하게 하시고 당신의 부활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켰음을 만방에 드러내게 하옵소서. 아멘. 성경 말씀은 시편 31편 1절부터 5절 그리고 16절입니다. 주님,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구원의 능력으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속히 건지시어 내가 피하여 숨을 수 있는 바위, 나를 구원하실 견고한 요새가 되어 주십시오. 주님은 진정한 나의 바위, 나의 요새시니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십시오. 그들이 몰래 쳐놓은 그물에서 나를 건져내어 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피난처입니다. 주님의 손에 나의 생명을 맡깁니다. 진리이신 주님, 나를 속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환한 얼굴로 주님의 종을 비추어 주십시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귀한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묵상 기도입니다. 주여, 기억하소서. 우리와 같이 짐을 지고 땀 흘리는 이웃을, 많은 사람을 위해 자신의 흠없는 삶을 기꺼이 내어주는 겸손한 이들을 기억하소서. 주님, 간구하오니 당신의 크고 놀라운 친절로 우리 모두를 구하소서. 주님, 온 세계를 구원하시는 분이여, 당신의 사랑과 신실하심은 끝이 없습니다. 어디에나 계시며 자비가 마르지 않는 주님, 특별히 문제에 봉착하여 어려움에 빠진 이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길 잃은 사람을 인도하시고 무고한 사람을 보호하소서.
꺼지는 마음의 불을 다시 지피시어 아픈 사람을 고쳐주소서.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자를 위로하소서. 당신께 돌아가는 영혼을 받아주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여, 십자가 위에서 겪으신 고난과 외로움을 기억하시고 오늘 고통과 슬픔과 고독에 잠긴 사람들을 찾아가소서. 당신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들의 고독이 위로를 받아 당신과의 거룩한 교제로 나아가게 하소서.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떠올리며 함께 중보합니다. 우리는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지 않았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았으며 남을 용서하지 못했나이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전능하신 주님, 주께서는 진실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모든 이들을 용서하시나이다. 이제 우리가 진실로 회개하며 성령 받기를 간구하오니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의 삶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시어 마지막 날에 영원한 기쁨에 참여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성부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